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남애리입니다. 남애항 쪽인데요. 저쪽에 보이는 데가 남애항입니다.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죠. 어, 바다 보이는 땅을 하나 소개를 해드려 왔습니다. 여기 보이는 요 땅인데요. 백이십오 평입니다. 여기 저거는 이제 그, 어, 국도고요. 뭐 소음은 별로 없습니다. 국도 밑에 있고 어, 바다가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대지고요. 백이십오 평입니다. 어, 평당 매매가는 어, 오백만 원이고요. 어, 계획관리 지역이고, 요런 데는 뭐 펜션이나 민박 뭐 요런 거 좋을 것 같아요. 주거개발진흥지구고 어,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네요. 평당 오백만 원, 백이십오 평 대지 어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